라마두다 바하두르 씨의 역사의 매력.
안녕하십니까? 저는 네팔에서 온 라마 두다바하두르입니다. 우선 오늘 저희 외국인들에게 이렇게 좋은 기회를 주신 국제포교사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또한 제가 이렇게 한국어 말하기 대회에 참가할 수 있어 정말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제 관심사 중 하나는 역사의 매력입니다. 그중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한국 역사의 매력입니다. 세계 여러 나라 역사의 매력 중 한국 역사의 매력적인 요소가 더 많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이에 대하여 다음과 같이 네 가지를 중심으로 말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제가 공부한 한 한국 역사에 대한 내용입니다. 제가 한국에 처음 왔을 때 제일 궁금한 점이 바로 한국 역사였습니다. 그래서 한국 역사를 공부하고 싶어 그동안 한국 역사 책을 많이 읽어봤습니다. 또한 티비로 역사 관련 드라마도 보면서 한국 역사에 대해 더 많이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드라마를 보면서 연기는 따라 했습니다만 아직 실력이 너무 부족해서 잘하지 못했습니다. 아, 이참에 저도 연기 한번 도전해볼까요?
예.
두 번째는 아픔을 딛고 일어선 한국 역사입니다. 한반도는 한때 삼십오 년 동안 일본의 지배를 받으면서 나라 잃은 서러움을 안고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국민들의 독립을 위한 끊임없는 노력으로 팔일오 광복을 맞이했습니다. 그러나 그 기쁨도 잠시 곧이어 육이오 전쟁으로 폐하가 됐습니다. 하지만 다시 일어나 결국 지금의 대한민국이란 나라로 발전했습니다. 지금 이렇게 발전한 것이 보면 한국 국민은 대단하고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야기만 들어도 가슴이 찌릿찌릿합니다. 대한민국! 세 번째는 위대한 한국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제가 한국 역사를 공부하면서 느낀 점은 한국인은 머리 좋고 기술이 뛰어나고 매우 부지런하다는 것입니다. 특히 조선시대 세종대왕은 과학기술 발전시키고 백성들의 삶에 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와 함께 한국을 만들어주신 세종대왕은 한국 역사 속에 정말 위대한 인물이라고 생각합니다. 세종대왕! 끝으로 제가 한국, 한국 불교문화 역사의 발전입니다.
한국인의 삼국시대의 불교가 돌아와 지금까지 오랜 역사와 전통을 갖고 있습니다. 그중 직지심경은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금속 완자본으로 소중한 불교 문화유산 중 하나입니다. 또한 전국 각지에 불교 문화 사적지가 많고 나라가 어려운 때마다 불교의 힘도 큰 역할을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한국 불교! 결론적으로 이런 한국 역사를 알게 된 것이 대해 저에게는 아주 좋은 선물이라고 생각합니다. 석가모니가 탄생한 우리나라 네팔의 역사도 매력이 많지만 저는 이렇게 위대한 한국 역사의 매력에 푹 빠졌습니다. 여러분들 저와 함께 푹 빠져보시지 않겠습니까? 네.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 끝까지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부처님의 가피가 항상 함께하시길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깜짝 놀랐네요. 네팔 라마 두다 바하두르 귀하는 대한불교 조계종 국제포교사회가 주최하는 제삼 회 외국인 근로자 한국어 말하기 대회에서 유창한 실력을 보여주었기에 이 상을 드립니다. 불기 이천오백육십오 년 시월 십칠일 대한불교 조계종 국제포교사회 회장 이재홍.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큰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네, 상금이 금상에게는 오십만 원이 수여됩니다. 축하 한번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